꽃대 여러분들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같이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 2층도 사랑합니다. 네. 제가 저녁에 일과가 끝나고 자기 전에 학교 한 바퀴를 이렇게 돌면서 혹시 켜진 불이 있나 보고 또 컴퓨터 켜져 있으면 끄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때 가끔씩 이제 여기는 사람이 없을 것만 같은데 하는 장소에서 사람을 마주칠 때가 있거든요. 주로 마주치는 사람들은 다 커플입니다. 그럼 이제 그들도 놀라고 저도 놀라는데, 그래서 이제 안 놀래게 하려고 이제 이 로만 칼라를 빼고 갈 때가 많아요. 이제 그 모습을 보면 커플인지 어떻게 아냐, 뭐 가기 전부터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왜 그 사내 연애 커플, CC 이런 거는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서 느껴지는 그 에너지와 그 힘이 발각이 안 될지언정 다른 사람은 뭔가 있는데 라고 느껴지는 거, 그게 사랑의 엄청난 이제 힘이죠. 저는 연인들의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와, 이거는 하느님의 사랑의 모습이 이 안에 담겨 있다. 이렇게 뜨겁게 사랑하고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맛있는 거를 먹어도 뭐를 해도 생각이 나고, 이런 거 다 저는 다 책 보고 배운 거예요. 제가 이런 거 뭐 어떻게 알겠어요? 이러한 것들을 보면 그 안에 하느님의 커다란 사랑이 있구나. 저도 예전에 수도원에 들어오기 전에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반드시 직결되는 게 연애가 사랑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런 매혹적인 거, 끌리는 거. 그런데 꽃동네에 와서 지내면서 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그런 연인들만의 사랑이 아니라, 연인들만의 사랑이라는 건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서로 좋아하는 이 사랑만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사랑이 있구나. 이 다른 종류의 사랑, 이것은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 것. 근데 그때 느껴지는 그 기쁨이라는 것이 큰 것이구나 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의 어떤 저와의 러브 스토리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게 제가 꽃동네 대학교 2010년에 여기 기숙사에 살면서 통학할 때 만났던 분인데, 이 분의 집은 이 저 집보다 훨씬 심각해요. 우리 보통 그것이 알고 싶다 또는 뭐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법한 쓰레기를 잔뜩 갖고 사는 그런 집 있잖아요. 막 귀곡산장 같은. 처음에 방문했을 때는 어우, 뭐 발 디딜 틈이 없었고, 제가 방문했을 때가 2010년이었는데 가니까 사랑의 김장 나눔 1990년 그게 김치가 그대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거기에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그 모든 것이 다 담겨 있는 거죠. 그냥 그리고 할머니가 머무는 그 공간, 조그마한 공간 외에는 발 디딜 틈도 없고 저기에 강아지가 개가 한 7마리 6마리가 막 있는 어떤 그런 판국이었어요. 처음에 방문했을 때 이런 집에 계신 할머니는 성품이 온화하고 부드러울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은 날카로울 것 같아요? 예상하는 것처럼 가서 이제 먹을 걸 사들고 갔죠. 처음에 이제 순대를 사가지고 가면은 소리를 팩 지르면서 너는 순대만 사고 간이 없냐? 간을 안 사왔다는 거죠. 또 뭐를 사고 가지면은 마찬가지로 이걸 왜 샀어? 내 입맛은 이것도 아닌데. 그리고 제가 음식을 사간 이유는 같이 나누고 싶어서 샀는데 절대로 절대로 음식을 같이 먹지 않아요. 항상 이렇게 뒤편에 놓고 가신 다음에 이제 드시는 거죠. 이 집을 알게 되고 정기적으로 방문하면서 어떤 첫 번째 생긴 목적은 같이 밥을 먹는 게 첫 번째 목적이었어요. 할머니가 이렇게 그 집 안에는, 저거는 이제 제가 다른 영상에서 본 거고, 이 집은 뒤에 문이 있고 창문이 있는데 그 모든 것의 빛을 다 가려놓은 상태였거든요. 마치 내가 느낀 건 세상하고의 접촉을 끄는 것처럼, 그래서 밥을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엄청나게 공을 들여서 이제 밥을 같이 먹자. 여기 집 밖에 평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우, 할머니 공간이 조그만 하면 우리 평상에서 같이 먹자. 내가 우리 학생들도 대학교에서 왔는데 학생들 같이 데리고 가겠다. 할머니 삼겹살 먹은 지가 얼마나 됐냐. 그래서 이제 삼겹살과 김치찌개로 꼬셔서 이제 같이 밥을 먹기로 날짜를 정했어요. 그런 다음에 제가 학생들을 데리고 간다고 약속은 했는데 제가 그때 뭐 학교 학생들하고 만날 수 있는 계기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이거 애들을 데리고 가요. 지금이야 교목에서 미사도 하고 다음 학기는 수업도 하면서 만날 수도 있지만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이 그냥 우리 수도원 봉고차를 가지고 학교를 계속 빙글빙글 돌아면 애들이 지나가잖아요. 그럼 빵빵하고 저기 저녁 먹으러 가자. 그래서 여기 할머니네 집인데 저녁 먹으러 가자. 그렇게 해서 납치를 한 명씩 한 거예요. 또 한 바퀴 몇 바퀴 돌다가 저쪽 가가지고 빵빵 해가지고 한 5명 정도, 뭐 요즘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5명 정도 납치를 해서 미리 준비한 음식을 가지고 이제 밥을 먹었어요. 그때 이제 여기 있는 평상이 저기 있잖아요. 저기 있는 나무는 다른 사람이 이제 갖다 준 것들이고, 근데 할머니가 왜 여기서 먹자고 했을 때 그토록 거부했는지를 알게 된 게, 할머니가 못 걸으시더라고요. 하반신 마비, 소아마비가 있어가지고 저 문턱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이렇게 기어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모습을 보여주기가 어려우셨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때 삼겹살도 김치찌개도 먹고 막걸리를 들고 가서 막걸리를 한두 잔씩 하면서 노래도 부르고 이야기도 하게 되었는데, 조금 지나서 이제 본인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저도 이제 물어보게 되었죠. 여기 언제 되셨고 이제 어떻게 하다 혼자 되셨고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원래는 결혼도 하셨고 소아마비가 있으셨지만 다리가 못 걸으실 정도는 아니셨는데 남편도 있었고 아들도 있었는데 남편도 그 부탄가스 중독, 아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떠나고 한 30년 동안 혼자 지내게 된 거인데, 이게 도로가에 있는 외딴 집이거든요. 근데 할머니가 이렇게 어려운데 강도가 들은 거예요. 강도가 들어서 할머니 방에 숨겨놨던 돈들 이런 것들을 싹 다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할머니가 뭐 좀 보여지는 것도 그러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막 비아냥거리고, 그 다음부터 시작했던 게 집 뒷문을 막아버리고 햇빛도 막아버리고 방에서 사람들과 단절하면서 지냈던 거죠. 그렇게 꼼짝을 안 하고 그 자리만 계시다 보니까 다리가 점점 못 쓰게 된 거였어요. 어떤 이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한참 하고 같이 노래 부르고 뭐 하다가 갑자기 이제 할머니, 그때 당시에가 이제 72 정도 되셨을 그때였는데, 그랬는데 갑자기 저를 보더니만, 예, 지금부터 너는 나를 누나라고 불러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구 어떻게 할머니지 누나냐. 그러니까 내가 결혼을 해서 아들은 있었지만 손자 손녀가 없는데 내가 왜 할머니야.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누나라고 지내면서 그 납치했던 학생들과 이 집을 정기적으로 방문하게 됐어요. 근데 할머니의 마음이, 그 성함은 부자신데 조금씩 조금씩 바뀌셨어요. 그러면서 절대로 자기 것을 내어주는 법이 없던 분이셨는데 어느 날에는 저기서 뭘 꺼내더니만 빨간 쉐타 하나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고 물어보니까 보따리 장수가 가끔 지나가는데 그때 여보세요 불러가지고 빨간 쉐타를 하나 사한 거예요. 그래서 저를 주겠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는 학생들이 있는데 군대 간다고 얘기를 들으면 그 학생들을 위해서 또 조그만한 어떤 선물을 준비해 주시고 그랬어요. 제가 이 할머니에게 가장 좋은 것을 드리고 싶었어요. 같이 지내면서 말동무는 할 수 있고 뭘 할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선물은 우리 할머니의 마음을 좀 평화롭게 하고 기쁘게 하고 더 용기 있게 하는 것. 우리 학생들이 2주에 한 번씩밖에 못 가지만 우리가 없을 때에도 마음이 꽉 찬 느낌이 드는 거. 왜냐하면 우리를 너무나 많이 기다리셨거든요. 그게 뭘까 생각하다가 저에게 가장 소중한 하느님이라는 선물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할머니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죠. 누나, 내가 나에게 제일 소중한 분이 하느님인데 그분 믿으니까 너무 행복하다. 혹시 누나도 같이 믿으면 어떨까? 그러니까 그래, 뭐 동생 믿으면 나도 믿지 뭐. 그래서 그때서부터 짧은 짧은 교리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세례식을 준비했어요. 할머니가 3, 40년 넘게 동안 한 번도 이 집 밖을 나가본 적이 없는 분이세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있으면 이웃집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웃돈을 2배를 주고 그거를 필요한 걸 사다 줘요. 예를 들면은 무슨 뭐 먹을 게 필요하다 그러면은 라면이 500원이면 1,000원을 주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돈을 받아 먹는 거죠. 근데 할머니 알면서도 속상하지만 그렇게 삶을 사셨던 건데, 그러다 보니까 생일잔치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죠. 근데 이미 칠순은 지났고, 그래서 우리가 칠순잔치를 겸해서 세례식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우리 꽃대 우리 친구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소문을 냈어요. 근데 우리 꽃대 아이들이 얼마나 얼마나 착한지 그 소식을 듣더니만 그땐 동아리가 많았거든요. 갑자기 동아리별로 자기들이 음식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동아리에서는 전을 부치고 이쪽 동아리에서는 뭐 고기를 갖고 와가지고 뭐 볶기도 하고, 수녀님들도 음식을 하고, 또 다른 동아리에서는 그러면 잔치면은 노래랑 춤이 있어야 되지 않냐고 자기들이 노래하겠다. 이쪽 영상팀은 또 그럼 조명을 들고 가겠다. 이렇게 해서 버스 우리가 한 대를 꽃대 버스를 가지고 같이 요 집 안에서 이렇게 세례식도 하고 칠순잔치도 같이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때 할머니가 막 우시면서 내가 살면서 언제 이렇게 행복했던 적이 있나 라면서 너무 많은 눈물을 흘리시고 행복하게 이렇게 보내셨어요. 저희가 이렇게 하면서 꽃이라는 활동을 처음 시작하게 된 거였는데, 우리 친구들이 마음이 얼마나 착하냐면 저는 게으르고 사랑이 없어서 2주에 한 번씩 가는 걸로 끝나고 제가 막 누구에게 연락을 잘 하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학생들은 그거랑 상관없이 방학 때 되면은 할머니한테 전화하고, 저기 유선 전화기가 있었거든요. 안부 묻고 그렇게 항상 정을 나누곤 했었어요.
그때 우리 꽃씨 같이 활동하면서 이제 내 집이 됐어요. 그 어려운 사람들 찾아가지고 내 집을 같이 이렇게 학생들과 다니면서 모여서 그 다음 모임하기 전에 어떤 게 우리 할머니에게 필요할까, 아저씨에게 필요할까 하면서 그런 모임들을 서로 간에 챙기고, 그래서 우리가 나들이도 같이 갔어요. 나들이 하면은 목욕탕을 잘 못 가시는데 엄청 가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목욕탕도 같이 가고 대청댐도 같이 가고 그랬는데 절대로 절대로 안 가는 분이 이분이었어요. 우리 부자 누나는 절대로 이 집 밖에 안 나가요. 이제 사람들이 오는 건 너무 좋아하는데 드는 생각이, 아, 이 세상과의 단절, 상처가 이렇게 크구나. 밖으로 나가는 만큼의 마음은 아직 어려운가 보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돈을 하도 좋아하셔가지고 돈으로 꼬셔봤죠. 내가 한 7만 원 줄 테니까 한 번만 대청댐 한 번만 가보자. 그래도 너 나가라, 안 간다 이러셨는데, 그러다가 제가 이제 이 꽃동네 대학교에서 더 이상 이제 살 수 없고 음성수도원에 가서 살아야 되는 경우가 생겼어요. 제가 이제 서품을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서품을 받기 전에 한 달간 피정도 하고 준비도 하고, 그리고 서품 받으면 이제 그 안에서 바쁘게 살아야 되니까 떠나기 전 12월 달 전쯤에 이야기를 했어요. 나 이제 저기 신부대로 가는데 내가 너무 부족하고 두렵고 떨리는 것도 많으니까 밤마다 기도 좀 해달라. 내 동생 신부 잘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 좀 해달라. 그러니까 알겠다고 그렇게 약속하고 저는 떠났고 서품을 받았는데, 그리고 제가 너무 일이 바빠가지고 못 찾아뵙고 부활절 날 우리 음성미사 다 하고 그때 찾아뵀어요. 그때가 한 3월 넘었죠. 그런데 3개월 만에 본 거였는데 보자마자 그냥 승질을 내는 거예요. 야, 이 자식아, 네가 신부가 됐으면 됐다, 안 됐으면 안 됐다 말을 해야지. 내가 맨날 밤마다 너를 위해서 얘가 신부가 됐는지 안 됐는지 신부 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 근데 저는 제가 이분에 대해서 잘 알거든요. 한 3, 4년 만났으니까. 근데 그 말이 진심이라는 걸 진짜 알았어요. 그리고 목소리가 진짜 쉬어 있었고, 그래서 오래간만에 만남을 가진 다음에 근데 이러더라고요. 혹시 너가 있는 곳이 그 음성 꽃동네, 내가 너 거기 가면 널 만날 수 있냐? 그래서 만날 수 있다. 근데 저는 그 말을 잘 믿지는 않았죠. 왜냐하면 3, 40년 동안 외출을 안 했던 분인데 과연 그곳에 올 수 있을까? 근데 다음 주에 정말로 음성 꽃동네에 왔어요. 이게 와서 나한테 갈비탕을 사주신 거예요. 어떻게 왔냐면, 그때 꽃씨 활동 같이 했던 착한 우리 꽃대인 친구들이 졸업한 다음에도 할머니하고 연락을 하는데 차가 있는 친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 너 나 어디 좀 데려다 주라 해가지고 저렇게 옷을 차려입고 한 30년, 40년 만에 사회로 첫 외출을 하신 거였어요.
그래서 이때 갈비탕 먹고 제가 일하는 부서 사랑의 연손이었는데 너네 여기 같이 일하는 직원이 몇 명이니? 하더니만 내가 과자 사줄게. 과자 다 사주시고, 그때 제가 할머니 꽃동네 구경을 시켜드리면서 저희 꽃동네에 낙원묘지가 있어요. 여기 우리 꽃동네 가족들이 묻혀진 곳이고 저도 나중에 죽으면 여기에 묻히는 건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나중에 죽으면 여기에 묻힐 건데 누나도 혹시나 하늘나라에 가면 여기 같이 묻히면 좋겠다. 왜냐하면 연고자가 아무도 없으시니까, 혼자 살아가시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좋다고, 여기에 그러면은 같이 묻히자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3개월 만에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신 소식도 그때 우리 꽃대 학생을 통해서, 우리 꽃동네 학교 학생, 그때 꽃이 같이 했던 학생들이 할머니 안부 전화를 주고받으면서 다행히도 돌아가신 지 얼마, 그러니까 위독하고 위급할 때 전화를 받아서 저한테 연락을 줘서 제가 가서 그때 이제 같이 그 장례 절차를 다 하고 우리가 상주하고 우리 꽃동네에서 며칠 동안 모시고 그렇게 삶을 마감하시게 되셨죠. 그리고 이제 저기 안 보일 텐데 저기 이 부자라고 여기 보이죠? 여기 두 번째 여기에 이제 묻혀 계셔서 계신 분입니다. 제가 여기가 우리 꽃동네 낙원 성당이거든요. 제가 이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꽃동네에 와서 많이 배우고 느끼게 됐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끌림이 있고 이 사람을 좋아해서 나하고 성향이 맞아서 그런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뜨거운 에너지가 나오지만, 누군가에게 나의 사랑이 필요한 그 누군가를 내가 사랑할 때 내가 지니고 있는 게 작지만 시간을 같이 나누고 함께 그 사람의 이야기를 나눠주고 이런 사랑을 나눌 때 그때 느껴지는 내 마음속에 차오르는 행복과 기쁨과 용기가 얼마나 큰가. 저는 살면서 어려움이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있는 것처럼 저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참 살짝 숨을 쉬고 하늘을 본다든지 어떤 가만 생각을 해보면 이런 사랑이 느껴져요. 하늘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분, 함께 나눴던 사랑의 기쁨, 사랑의 희망, 사랑의 용기가 이 마음 속에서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사랑에 대해서 내가 나하고 맞고 서로에게 있어서 호감이 가는 그런 사랑만이 아니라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 그런데 결국은 그런 사랑을 함께 나눴을 때에 우리의 삶이 얼마나 풍요로워지는가, 행복해지는가. 이거는 결코 주는 건 아니에요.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행복해지는 어떤 그러한 길입니다. 이런 사랑을 여러분들이 배워나가고 채워나가기를 이 미사 동안에 함께 기도합니다. 근데 기도만 하고 끝내면 안 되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런 걸 같이 할 수 있는 우리가 그런 시간들을 준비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우리 주보에 보면 공지에 나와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2주 텀 간격으로 또다시 어르신분들을 정기적으로 방문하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갔다 오니까 어떤 할머니가 뭐 냉장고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밤인데 새카맣게 지내고 있는 거예요. 불을 켜는데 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불이 안 들어오냐고 하니까 이게 불이 나갔다고. 이 불이 나갔는데 방문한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나간지도 안 나간지도 모른 채 그렇게 사신 거예요. 그래서 램프를 가려고 보니까 안전기가 나갔어요. 그래갖고 내가 할 수 없는 거고 그래가지고 우리 학교에 있는 그 현 기사님, 우리 아빠한테 전화해서 주소 찍어주고 여기 얼른 와서 이거 좀 갈아달라. 제가 그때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가지고 그러고 갔는데, 그래서 아버지가 바로 갈아주시는데 전화해서 확인해서 물어보니까 그거를 갈아주니까 할머니 갑자기 박수를 치면서 기뻐하셨다고. 한 분은 그렇고 또 한 분은 앞이 안 보이시는 할아버지신데 아주 어렵게 혼자서 살아가시고, 또 한 분은 할아버지는 그 컨테이너 하나를 월세로 해가지고 어렵게 살아가시는 분들입니다. 잠깐 방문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음에 언제 오냐, 학생들이랑 같이 오는 거냐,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같이 기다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월요일에 2주 간격으로 2시간 정도 방문을 할 건데, 여러분들 바쁘고 시간이 없는 것도 아는데 하루에 10분씩 유튜브 안 보면 2주가 딱 하면은 거의 한 2시간 나오는데, 여러분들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간호사가 되는데, 복지사가 되는데, 상담 쪽에서 일을 하는데, 그거를 다 떠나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커다란 사랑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이런 시간에 함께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우리 마음 안에 사랑이 넓어질 수 있도록 이 미사 동안에 함께 기도합시다. 아멘.